요즘에는 젊은 분들도 항상 소화가 안 되고 더부룩하거나 가스가 계속 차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위내시경을 받았더니 약간의 염증이 있거나 대체로 정상이라고 진단을 받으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근데 정상인데 증상들은 계속 있게 됩니다. 제 영상들에서 계속 말씀드리는 부분인데 이런 내시경들은 기질적인 문제가 있을 때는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위에 염증이 있다든지 아니면 궤양이 있다든지 혹은 폴립이 있다든지 이런 눈에 보이는 병변을 찾아내는 검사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흔히 겪는 소화불량이나 가스 혹은 더부룩한 증상, 명치가 답답한 증상들은 기질적인 문제가 같이 있을 수는 있지만 약간 위장 운동 기능이라든지 기능적인 문제가 생겼을 가능성이 더 많습니다. 다시 바꿔 말하면 위장관이나 아니면 소화기계는 정상인데 제대로 움직이지 않는 문제가 있을 수 있는 거죠. 더 풀어서 말씀드리면 위 자체의 문제가 아닌데 이 위장을 조절하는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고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영상검사나 아니면 내시경에서 증상이 나타나지 않는데 계속 이상 증상이 있는 경우 한의학에서는 담적이라고 설명합니다. 위장이 제대로 비어지지 않고 장내에 가스도 제대로 배출되지 않으면서 노폐물이 장기 안에서 계속 머무는 증상을 뜻합니다. 이런 담적 증상이 있을 때 자가 체크리스트는 다음과 같습니다. 잠시 멈춤 눌러놓고서 한번 체크해 보시기 바랄게요. 여기서 2개 이하로 해당되는 경우는 일시적인 위장관 부담이나 식사 습관 혹은 스트레스 등으로 볼 수 있습니다. 3개에서 5개에 해당되는 경우는 기능성 소화불량이나 위장 기능 저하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런 경우는 식사 습관과 자세, 스트레스 관리 등 전반적인 생활 패턴 점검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6가지 이상에 해당되는 경우는 위장관 자체를 담당하는 자율신경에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런 경우는 단순 생활 패턴 습관 조절로는 조금 회복이 힘들 수 있고 자율신경계의 전반적인 회복을 위한 치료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소화기 이상 증상이 심한 분들은 대체로 자율신경계의 문제가 같이 결합이 되어 있는데요. 보통 위의 활동들은 부교감신경이 담당하거든요. 근데 몸이 스트레스를 받거나 피로가 누적되거나 무리를 하게 되면 이런 부교감신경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위장은 제대로 활동하지 못하게 됩니다. 위액 분비도 덜 될 수 있고 음식도 천천히 내려가게 되고 가스가 계속 차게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더부룩하거나 배가 빵빵해질 수 있습니다. 이런 걸 전반적으로 기능성 소화불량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기질적인 문제를 가려주는 내시경에서는 잘 나오지 않지만 기능적으로는 분명히 문제가 있는 상태로 볼 수 있습니다. 대충 제가 하려고 하는 말은 알겠지만 당장 어떤 게 도움이 되냐 라고 하면 생활 습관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식사량을 한 80% 정도로 줄여보는 겁니다. 왜냐하면 위장 기능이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 평소대로 식사량을 드시게 되면 복강의 압력이 증가할 수 있는데요.
이런 복강의 압력이 증가되는 게 호흡에 잘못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자율신경계가 제대로 역할을 하지 못하게 되면서 위장 기능이 떨어지게 되고 호흡 패턴들도 굉장히 교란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배가 빵빵한 상태를 계속 유지를 하는 것 자체가 매우 부담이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로 식사 후에 바로 눕지 마시고 허리를 세운 채 기대는 게 더 좋습니다. 위장은 어쨌든 아래로 음식물을 내려 보내야 되는데요. 이렇게 눕거나 약간 기대해서 소파에 앉아 있으면 조금 방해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건 역류성 식도염 증상이 있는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배가 빵빵하게 불러올 때는 복부 앞쪽을 조금 마사지를 해주는 것도 좋지만 등 쪽을 풀어주는 게 훨씬 좋습니다. 이 등 쪽에서는 소화기계로 가는 신경들이 있거든요. 근데 대체로 기능성 소화불량을 갖고 계시는 분들은 흉추 부위들이 굉장히 뻣뻣하고 뭉쳐져 있습니다. 그래서 소화가 안 될 때 등까지 다 아프다 라고 표현을 하세요. 그런 분들은 어느 정도 따뜻한 찜질을 해주시거나 등 쪽에 폼 롤러를 해주면 괜찮아질 수 있습니다. 이런 방식들은 기능적으로 완전히 회복이 되지는 못하지만 어쨌든 위장이 조금이라도 일할 수 있는 환경들을 만들어주는 방식입니다. 내시경상으로 전혀 문제가 없지만 기능성 소화불량을 갖고 계시는 분들은 여러분의 생활 습관이나 몸의 상태, 자율신경 문제들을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PAIN LAB이었습니다.